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공부하신 우리 가족님과 슬롯머신으로 자주 잃으신 분 올바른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더 이상 많이 잃지 않습니다. 그런다 해서 이기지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기는 방식만 계속 유지하고 절제를 계속 안착시켜 드립니다. 슬롯머신으로 자주 잃으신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외국이나 국내나 똑같습니다. 잃었던 방식을 계속 추구한다는 겁니다. 과거에 잃었던 방식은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다 지우시기 바랍니다. 특히 강도랜드는 슬롯머신 자체가 보너스 안 나오게 세팅 담당자들이 보너스를 넣는다 해도 조잡한 점수를 넣죠. 지금 이 순간부터는 우리 가족님들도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슬롯머신에는 좋은 기계와 나쁜 기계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좋은 기계라 하면은 보너스가 빨리 나와야죠. 좋은 기계의 특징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슬롯머신은 RNG 기초, 난수, 랜덤 방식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모든 슬롯머신은 그 틀에서 만들어집니다. RNG 하나만 보고 이야기한다면 환수율이 만약에 80%다. 그러면 1000만원을 넣으면 정확하게 800만원을 줍니다. 허나 정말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카지노 측 유리한 쪽으로 만들기 위해서 랜덤과 난수가 들어가면서 뒤죽박죽 되면서 시드를 엄청나게 넣었던 한 군역 팠던 호구님들에게는 잘 큰 보너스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슬롯머신은 한 군역을 파면은 탕진의 지름길이 된다는 겁니다. 이 탕진 지름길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절대적으로 한 군역을 집중적으로 파지 마시기 바랍니다. 슬롯머신을 돌리기 전 자기 스스로의 원칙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나는 카지노 가서 얼마 잃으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음 날로 연기를 한다. 얼마 선에 윙크웃을 하게 되면은 나는 내려간다. 대부분 슬롯 게임 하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안 합니다. 막무가내에 앉은다는 것이죠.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슬롯머신에 좋은 슬롯머신은 보너스가 한두 방 안에 그림이 나오잖아요. 맞아야 됩니다. 이런 슬롯머신은 또 기분 좋은 보너스를 또 주게 됩니다. 나쁜 기계라 함은 보너스가 맞을라 말라 계속 반복적인 화면 상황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너스에서 점수가 나오지 않고 R점수의 맨땅에 큰 점수를 줬다. 그러면 사람들은 오판을 합니다. 오, 이 기계 풀렸는갑다. 10중 8구 R점수를 상당히 크게 주잖아요. 10중 8구는 탕진의 지름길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짧은 로스컷을 잡고 그 안에 보너스가 안 나오면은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야 됩니다. 인간은 눈이 있습니다. 기계 선별하는 과정도 제가 제 영상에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노력을 하는 자는 그만큼 쉽게 배출기 만삭에 좋은 슬롯머신을 찾으실 거고요. 대충 보고 절차순 없이 배출기 만삭에만 알게 된다면은 대응 방법을 까먹을 겁니다. 슬롯머신의 0.1%, 0.5% 전 세계의 타짜들은 절대적으로 잃는 방식은 절대적으로 버립니다. 그리고 이겼던 방식만 계속 추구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절차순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슬롯머신은 어떤 슬롯머신에 앉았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합니다. 좋은 슬롯머신이라 하면은 큰 보너스가 나와야 됩니다. 강도랜드 슬롯머신을 예를 들어 이야기하겠습니다. 강도랜드 잡것들은 보너스 세팅 자체를 우리 국민, 우리 게임자분들을 소탕을 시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고 전 세계에서 가장 보너스가 잘 안 나오고 전 세계에서 가장 잭바 금액이 낮은 싸구리 시상을 해 놓았죠. 이렇게 더럽고 살인적인 슬롯머신은 슬롯머신 자체를 꼭 선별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좋아했던 기계만 앉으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에요. 버리세요. 한 근육 계속 파가지고 매일 매달 매년 털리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한 근육 안 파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이겼다가 다시 꼬라박았다 하시면은 이겼을 때 윈컷을 설정하세요. 두 가지로. 그리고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세요. 얼마 선에 나는 따면 내려간다. 강도랜드에서 100만원, 200만원 털렸다는 것은 그냥 기본입니다. 기본.
하루 로스 컷이 정말 중요합니다. 나는 오늘 50만원 잃으면 내려간다. 그리고 다음날로 복수를 한다. 이런 마인드가 좋은 습관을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슬롯머신 기계에다가 전자카드나 5만원짜리, 만원짜리 지폐를 뭉탱이로 절대 넣지 마십시오. 슬롯머신에 좋은 자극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리모컨이나 건이 아닙니다. 국내나 외국이나 90% 이상 초대형 잭바, 메인 잭바를 잡으신 분들이 대부분 뜨내기들이 많습니다. 관광객이나 잠시 앉았다가 소액으로 큰 대형 잭바를 잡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끊어져 있는 자리에서 잭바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RNG와 난수 그리고 랜덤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드릴게요. 중요합니다. RNG라는 것은 메모리 반도체지만 더욱 쉽게 이야기하면 초대형 잭바, 메인 잭바, 중대형 잭바를 보내주는 지휘소라고 생각하십시오. 지휘소. 참 신기한 게 뭐가 있냐면요. 전자지폐나 아니면은 돈을 뭉탱이로 넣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게임하시면서 귀찮으시니까. 그런 분들하고 10,000원짜리를 넣어가지고 10,000원 이상의 R점수나 보너스가 나오면은 바우처를 뺀 다음에 다시 10,000원짜리를 넣어서 투입하는 과정. 이 과정은 엄청나게 이로운 방법, 절제와 돈을 아끼는 방법, 그리고 좋은 슬롯머신에 자극을 준다는 것은 현실입니다. 잃는 속도 뭉탱이로 넣으신 분, 전자카드에 넣고 게임을 하신 분보다 훨씬 잃는 속도가 적고요. R점수도 잘 맞고 보너스도 잘 나온다는 겁니다. 슬롯머신의 좋은 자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전자지폐나 아니면은 돈을 뭉탱이로 넣으신 분들 보면은 순식간에 빨아먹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빨아먹는 속도가 모다를 달아놓은 것처럼 빨아먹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주 단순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방식이 통한다는 겁니다. 지폐 자체를 끊어서 넣게 되면은 절제도 생기시고요. 두 번째, 시드를 넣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슬롯머신에 이로운 자극을 준다는 겁니다. 단기간에 슬롯머신으로 겁나게 이루신 분들은 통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통제.
자기의 안 좋은 습관이 시드 하나하나 넣으면서부터 좋은 습관으로 바뀌어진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잃는 속도도 남들보다, 오리지널 호구님들보다 5배에서 10배가 늦춰집니다. 그리고 기계 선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슬롯머신은 보너스가 한두 방 안에 맞아야 되고요. 맞을라 말라 하면 안 됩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르신 분들은 보너스 심볼이 두 번 정도까지 안 맞으면 일어나셔야 돼요. 자리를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리를 이동하면은 그것은 기회비용을 아끼는 겁니다. 많이 잃은 분들은 끝까지 돌려요. 그 기대의 심리 때문에. 언젠가 맞겠지. 그렇게 고통을 주는 슬롯머신은 10중 8구 개털 점수를 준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1350대 가까이 되지만 기분 좋은 수십만 원의 이상짜리의 보너스는 네다섯 구역밖에 안 나옵니다. 이 평균 데이터입니다. 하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평균 데이터가 나오는 겁니다. 좋은 자리만 알고 시드 투입 방법도 알게 되고 거기에다가 win cut 그리고 로스 컷, 하루 정한 로스 컷, 거기에다가 절제까지 좋은 습관을 안착하시잖아요. 무조건 우상향합니다. 인천 특수 가족님처럼요. 인천 특수 가족님은요, 가셨다 하면은 몇백씩 잃으셨고요. 자기 자신을 인정을 했어요. 저 앞에서. 인정을 하는 자는요, 빨리 좋은 습관이 안착이 됩니다. 그리고 절실했기 때문에 그만큼 순식간에 좋은 길로 가고 계십니다. 이건 누구나가 좋은 습관만 안착이 되면은요, 특수한 사람으로 이어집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합니다. 좋은 자리, 좋은 슬롯을 찾는 눈, 그리고 win cut, loss cut, 그리고 모든 걸 인정하는 절제, 이 사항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놀라울 정도의 변화가 생깁니다. 자주 잃으셨던 분 따게 됩니다. 무식하게 많이 잃으셨던 분 많이 잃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그마한 소형 잭바만 나와도 그냥 빵 뚫어버립니다. 로스 컷이 뭐 100, 200, 300 잡으시면 안 되겠죠. 적절한 로스 컷이 가장 이로운 로스 컷입니다. 적절한 로스 컷이라고 하면 30에서 50선이 가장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하시기 전 철저한 원칙을 정하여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가족님들이 너무너무 강도랜드 잡것들에서 어마무시하게 탕진한 걸 자주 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십 년의 카지노 슬롯머신 현실적인 덜리는 방식과 슬롯머신을 끊지 못하시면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로운 팁들을 우리 가족님들에게 80% 선에서 풀고 있습니다. 이 단순한 원칙들이 몸에 안착이 되잖아요. 전 세계에서도 다 통합니다. 저는 각 카지노에 자주 가는 사람입니다. 오래전에는 기판 조작부터 세팅 담당, 그리고 불법 성인 오락실 오픈 담당, 리모컨이라 안 걸고 건이라 하죠. 건까지 제작해서 오픈 시켜줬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좋은 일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탕진했던 분들이 우상향하고 계시고 맨날 잃었던 분, 매달 털렸던 분들도 달 수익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가족님들도 시드가 남아있을 때 좋은 습관을 꼭 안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가족님 편이고요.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을 탕진의 지름길에서 유턴을 시키는 이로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꼭 힘을 주십시오. 강도랜드가 개박살나고 콩가루가 될 때까지 저는 우리 가족님 곁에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